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4월 1주차 AP트레이더 프로그램 매매 결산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P투자연구소 공식 홈페이지로 들어오시게 되면 AP트레이더 메뉴가 있고요. 두 번째 프로그램 매매 결산이 있습니다. 자, 눌러보시면 이 프로그램 매매 결산을 통해서 AP 추천주에 포착된 종목들의 어떤 매매 일지와 영상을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은 4월 1일부터 4월 5일까지 4월 1주차에는 어떻게 좀 매매가 이루어졌는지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4월 첫째 주에는 세 번의 수익 실현이 있었고요. 손절 종목은 한 종목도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종목이 포착되는 과정과 또는 이제 수익 실현, 분할 매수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월 3일자 영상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날은 이제 비트컴퓨터가 2.5%의 수익으로 마감이 됐었고요. 눌러보시게 되면 이날 이제 비트컴퓨터가 수익 실현이 되었죠. 그리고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 시작 전에요, 항상 실행, 실행, 실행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분할 매수부터 수익 실현, 손절이 다 자동으로 이루어지고요. 종목 포착이나 이런 것들도 다 자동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눌러놓고 이제 가만히 있으면 보유한 종목이 만약에 이제 주가가 떨어지면요, 저런 식으로 매수가에 들어올 때 자동으로 분할 매수를 해주고요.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만약에 상승을 한다 그러면 목표가에서 자동으로 수익 실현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보유선 기능이라는 게 작동을 하면서 주가가 더 올라갈 수도 있죠. 그때 주가의 어떤 수익을 극대화해주는 그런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날 이제 비트컴퓨터가 자동으로 목표가에 도달해서 수익 실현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러고 나서 이제 장을 마감을 했는데요. 중요한 거는 이제 신규 종목이나 이런 것들도 장중에 언제든지 수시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여러분들이 업무를 하시다가 잠깐 쉬는 시간에 혹시 뭐 종목이 들어온 게 있으면 클릭 한 번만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 매수가에 들어오면 자동으로 이제 분할 매수가 되고요. 올라가게 되면 자동으로 이제 수익 실현이나 이런 것들이 또 이루어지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클릭 한 번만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본업 하시던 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클릭 한 번으로 분할 매수부터 수익 실현이 원클릭 한 번으로 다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도 직접 선택해서 분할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의 어떤 등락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자동으로 수익 실현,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내려올 때마다 분할 매수, 이렇게 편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0종목이던 20종목이던 계획된 분할 매수와 전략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동시다발적인 어떤 시세의 변동에도 체계적인 관리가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래서 AP트레이더 관련해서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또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010-2666-6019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 프로그램 담당 팀장님께서 직접 궁금하신 부분들을 해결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이상 4월 1주차 매매 결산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결산 시간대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